안녕하세요. 하루반찬입니다. 네, 오늘은 마트에 갔더니 애호박이 저렴하더라고요. 그래서 살짝만 구워도 달큰하고 요 고소한 애호박을 이용해 가지고 근사하고 맛있는 샐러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준비되어 있는 재료입니다. 네, 우선 요 애호박 한 개는 깨끗하게 씻어주신 다음에 1cm 두께로 해서 좀 도톰하게 썰어주세요. 네, 그리고 방울토마토는 반으로 잘라주시면 됩니다. 네, 그리고 양파 반 개 정도는 얇게 채를 썰어가지고 좀 찬물에 살짝 담가놔 주세요. 네, 고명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재료 중에 하나인 요 치즈도 한 2, 3cm 가로 세로 하셔가지고 호박 안에다 얹을 거니까 크긴 적당하게 썰어주시면 되세요. 우선 소스를 좀 만들어 놓도록 하겠습니다. 올리브유 2큰술 해주시고요. 레몬즙 1큰술입니다. 네, 그리고 소금은 한 꼬집 정도만 넣어주세요. 네, 담궈놨던 양파는 좀 물기를 뺐고요. 그리고 소스랑 이렇게 야채 손질이 끝났으면은 이제 호박을 굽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거 올리브유 한 스푼 정도 두르시고 호박 앞뒤로 노릇노릇 구울 때 불의 세기는 중약불 정도로 해주세요. 그릇에 예쁘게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호박 위에다가 크림치즈든 그냥 치즈든 상관없으시니까요. 이렇게 얹어주시고요. 양파도 조금씩만 얹어주세요.
치즈야, 그거?
응?
그 치즈야?
응. 치즈에다가 이렇게 좀 해봤어.
엄마 먼저 먹어봐.
싫어. 너 먼저 먹어.
아니, 왜 다 안 했는데 부른 거야?
다 했어. 한번 시식해봐.
커피 남은 거 버려야
너 서양 스타일 좋아하잖아.
야, I'm American.
여기 거 이렇게 하나.
가운데 토마토가 자빠졌는데?
어디?
미끄러진 거 아니야?
예? 아니야. 뭐 뿌린 거야?
아, 그런 거야?
네, 이거는 어린이 채소는 굳이 사용 안 하셔도 되세요. 그냥 저는 이렇게 좀 장식으로 먹음직스럽게 보이려고 하는 거예요. 그리고 야채 이렇게 좀 많이 드시면 싸니까 이것도 어린이 채소도 싸더라고요. 한 팩에 1,000원 이렇게 하고 하더라고요. 많이 드셨으면 좋겠어요, 야채들은.
아, 언제 시식해?
이제 다 했어.
아, 이제 그만 올리는 게 좋겠어.
왜? 야채 남기면 뭐해? 왜 이상해?
아니, 좀 묻히는 것 같지 않아, 음식이?
아, 그런가? 쏘리. 적극 의견 수렴하겠음. 애호박은 올리브유와 아주 잘 어울리니까요. 이렇게 응용하셔서 만들어 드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. 맨날 이제 부쳐서 구워가지고 간장 찍어 먹어도 맛있어요. 네, 이렇게 좀 다른 방법으로 해서 이렇게 소스도 얹어 주시면은 색다를 것 같아요. 네, 오늘은 오래간만에 저희 까공 까칠한 공주가 좀 시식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서양 스타일을 좀 좋아하는 딸이에요. <laughs> 먹어봐.
한 입 했는데.
괜찮아, 천천히 먹어. 하고 호박도 같이 이렇게 넣어야 돼.
소스 괜찮아?
맛있어.
맛있어. <laughs> 네, 여러분들도 이렇게 날이 더워지니까 이제 좀 상큼한 거 만들어 드셔서 기분도 전환하시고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